공부욕심 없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노을커피입니다. 오늘은 공부 욕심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뭐 이론적인 얘기는 아니고 제가 어떤 마음으로 저희 애들 공부 봐주고 했던 건지 그냥 저학년 때의 경험담, 제 생각입니다. 혹시 자녀가 욕심이 부족해서 공부를 안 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끝까지 들어보시고 힌트 얻어가시면 좋겠네요. 공부라는 게 참 어렵죠. 저학년에야 어느 정도 엄마 말을 듣는다고 해도 아이가 중등만 되어도 엄마 말을 얼마나 듣나요? 집에서 아무리 좋은 교재를 사주고 좋은 학원을 보내주고 잔소리를 해봐야 큰 소용이 없어요. 스스로 마음을 먹고 해야 실력이 좋아지고 성적도 오르는 거죠. 이런 걸 다 아니까 우리 아이가 공부 욕심이 없는 경우 참 고민이 많으셔요. 성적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아이가 관심이 없으면 그거 보고 있기 정말 속 터지잖아요. 공부 욕심 좀 많게 태어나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시죠. 공부 안 하는 이유를 그 공부 욕심에서 찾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공부 욕심이 없는 아이도 어느 날 공부 욕심이 막 생기면 갑자기 책 펴고 공부 의지를 불태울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가 정신 차리고 공부해서 성적이 급상승하는 상상. 어, 생각만 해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공부 욕심을 키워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하셔요. 그런데 저는 공부 욕심이라는 환상을 버리셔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이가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 그 불타는 공부 욕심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오늘 수학 두 장을 푸는 것, 영어 단어를 열 개, 스무 개를 외우는 것, 그리고 그걸 하게 만드는 것, 그런 게 필요합니다. 하루 세끼 밥 먹는 것처럼 몸에 배는 습관으로요. 특히 공부를 전혀 하지 않던 아이를 공부하게 하려면 대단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오늘 국어학습지 한 장을 푸는 것, 이것을 시작해서 한 달을 채우고 세 달을 채워서 습관으로 만드는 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공부가 특히 입시는 백 미터 경기가 아니에요. 마라톤입니다. 열아홉 살 십일월에 수능을 치르기까지 정말 긴 시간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불타는 공부 욕심으로 한 달, 두 달, 세 달을 노력할 수 있지만 뭐 삼 년, 오 년 이렇게 불태우기는 힘들어요. 한동안 열심히 하다가도 중간중간 슬럼프가 오고 뭐 좌절할 일이 생기는데 공부 욕심만으로는 힘든 거죠. 힘든 일이 있어도 그냥 책상에 앉는 힘은 습관에서 오는 겁니다. 뭐 먹고 이 안 닦는 것처럼 공부를 안 하고 넘어가면 뭔가 찝찝하고 불편한 마음이 생기게 되거든요.
어, 많은 분들처럼 저도 김연아 선수 정말 좋아하는데요. 어, 김연아 선수에게 연습할 때 무슨 생각하느냐고 물었더니 어, 무슨 생각을 해. 그냥하는거지. 어, 이랬다는 일화 들어보셨죠? 김연아 선수는 습관처럼 내가 할 일을 그냥 꾸준히 해왔던 거예요. 그게 쌓여서 그런 눈부신 결과가 나온 거고요. 욕심으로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어, 생각보다 몸이 먼저 움직인 거예요. 우리도 다이어트를 할 때 그 열정만 보면 벌써 사십칠 킬로그램 됐겠죠? 어, 그런데 아직 뱃살이 이렇잖아요. 살을 빼는 건 불타는 열정보다는 오늘 삼십 분 걷기를 하는 것, 만보 걷기를 실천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한 달, 두 달 습관처럼 해서 이루어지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공부 의지가 생기고 뭐 성장을 하려면 그 성공해본 습관이 필요한데 뭐 이게 대단하게 성적이 오르는 거나 뭐 꼭 그런 데서 찾는 게 아니라 꾸준히 매일 일정 시간 공부한 것, 뭐 이런 것도 저는 성공 경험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 꾸준히 한 것에 대해서 더 큰 칭찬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아이에게도 너 그때 백 일 성공했었잖아. 그때처럼 하면 되지. 어, 그것처럼만 하면 성공이야. 뭐 이렇게 그 과정을 칭찬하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하게 되고 성적은 그 뒤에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어, 아이도 어, 내가 이걸 해냈구나. 어, 정말 하면 되네? 그런 마음도 생길 수가 있겠죠. 어, 다시 말하면 꾸준한 하루하루가 더해져서 스스로 어떤 소소한 목표라도 달성을 해보면 그 결과로 공부 의지도 생겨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유지해야 하니까. 물론 아이가 습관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 공부 욕심이 생기고 의지를 불태우게 된다면 더없이 기쁜 일이죠. 하지만 쉽지 않아요. 갑자기 공부 욕심이 생기는 그 기적 같은 일이 우리 아이에게 벌어지길 기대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그리고 또 우리가 욕심을 키우겠다고 이런저런 얘기해봐야 아이와 트러블만 더 생깁니다. 애들이 얼마나 똑똑한가요? 시작하면 딱 알잖아요. 어, 싸우면 당연히 악영향이 또 있고요. 그리고 다른 집 공부 욕심 많아 보이는 그 아이도 잘 보면 그냥 해야 할 일을 열심히 꾸준히 하는 친구일 거예요. 그 친구도 힘들고 지루한 과정을 다 참아내고 습관을 만든 거죠. 그냥 바로 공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 공부 욕심을 어떻게 만들어줄까를 고민하시기보다는 이런 걸 고민하셔야 합니다. 오늘 아이가 해야 할 일을 어떻게 완수할 수 있을까? 똑같은 걸 해도 어떻게 해야 아이가 즐겁고 효율적으로 잘 하게 될까? 아, 이걸 어떻게 다음 달에도 일 년 뒤에도 꾸준히 습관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고민만 하시면 됩니다. 아이에 맞게. 그러면 공부 의지와 성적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공부 욕심보다는 오늘 아이가 하는 것, 그것만 집중하셔요. 뭐 특별한 곳에서 찾을 필요 없습니다. 공부 의지는 파랑새처럼 가까운 데서 생깁니다.
어, 비슷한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한 것 같은데 그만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래요. 어, 그리고 아이 공부뿐만 아니라 엄마가 하고 싶은 일도 마찬가지겠죠. 어, 백 개, 천 개를 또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하나라도 실천하는 시간 되시길 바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